마침 와 있었구나. 잘 됐다.
어떻게 됐어? 단판인지 뭔지 지었어?
네. 다음 주 주말에 양가 가족들 모여서 간단히 식 올리기로 했어요.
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아니 무슨 소리긴. 너랑 형진이 다음 주 주말에 식 올린다니까.
아이고 그래, 잘했다. 역시 애비는 애비구나.
이건 제 인생이에요. 물론 가족들이 뭘 걱정하는지 잘 알지만 이렇게 강제로 몰아붙일 수 없는 문제라고요.
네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라도 했어? 아무리 네 인생이라도 저 이번 일은 어쩔 수 없어. 어른들 뜻에 따라.
할아버지, 뭐라고 말씀 좀 해보세요.
이번 한 번은 부모 뜻에 따라. 할아버지도 같은 생각이야.
할아버지!
너도 너지만 장차 태어날 아이를 생각해. 아빠 없는 아이를 만들 거야.
아빠가 왜 없어요? 우린 단지 결혼만 안 할 뿐이지 아빠 역할 오빠가 다 하기로 했어요. 오빠가 같이 아빠로서의 모든 책임 의무 같이 하기로 했다고요.
아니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결혼은 안 하는데 아빠 노릇을 다 한다는 게 그게 무슨 소린데?
준호 씨 말도 맞아요. 정작 당사자들 의견도 없이 날짜 못 받는 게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저쪽에서 오죽하면 그렇게 나오겠냐고.
나도 알아. 하지만 우리가 밀어붙인다고 과연 형진이가 말을 듣겠냐고.
듣게 만들어야죠. 무슨 일이 있어도.
다녀왔습니다.
서우는 만났어?
네.
앉아, 할 얘기 있으니까.
저도 드릴 말씀이 있어요.
먼저 우리 얘기부터 들어. 방금 전 서우 부모님 다녀갔어. 너네 다음 주말 결혼식 올리기로 했다.
네?
이제 우리도 어쩔 수 없어. 그냥 받아들여.
아니요. 그럴 수 없어요.
그럴 수 없다니.
서우랑 저 결혼은 하지 않아도 제가 아이 아빠로서 책임과 의무 끝까지 다하기로 둘이서 얘기 마쳤습니다.
말이 되는 소리를! 결혼은 안 하고 아빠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다니!
너 대체 뭐니? 어? 왜 이렇게까지 결혼을 할 수 없는지 솔직하게 말을 해. 뭘 알아야 네 의견에 동조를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.
이건 우리 두 사람 인생이에요. 누구도 함부로 결정해서도 안 되고 결정할 수도 없는 우리 두 사람 인생.
그래서 대체 뭘 어쩌겠다는 건데?
나 결혼하지 않고 이 아이 낳아서 키울 거예요.
너 설마 미혼모가 되겠다는 거야?
미혼모 아니고요. 비혼모요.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겠다고요.
물론 결혼할 수도 있어요.
아이를 위해서, 또 모두를 위해서. 하지만 거긴 서우랑 저의 행복은 없어요.
왜? 대체 왜 결혼하면 니들 행복은 없다는 건데 왜?
전 평범한 다른 사람들과 달라요.
다르다니. 대체 뭐가? 설마 너?